안녕하십니까. 김종태 경제플러스 제오 회차입니다. 아, 이 일 회차 시작한 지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오 회차면 앞으로 백 회차까지는 무난하겠죠? 어, 이번 주는 굉장히 더웠어요. 저도 뭐 땀도 많이 흘리고 또 운동하면서 아주 얼굴이 새카, 새카맣게 탔는데, 이 더위에 또 건강들 해치지 마시고 건강관리도 잘 하시기 바라고요. 어, 지난주 한 주간 우리 경제 소식 쭉 둘러보니까 아무래도 제일 큰 핫 이슈는 어, 금리 인하였던 것 같아요. 한국은행에서 오랜만에 또 금리를 어, 인하를 해서 지금 현재 아마 최저금리로 이제 들어간 상태고요. 물론 일본은 실질적인 마이너스 금리라고 하는데 한국은 아직 마이너스는 아니지만 제가 볼 때는 뭐 현재 자금 조달 측면에서 보면 운용과 조달을 비교해 볼 때 거의 아마 어, 제로금리에 가까운 지금 현재 금리 수준을 보이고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요. 금리가 내리면 이게 다른 시장들이 이제 움직이기 시작한다는 거죠. 아마 그 인구 통계학적으로 접근할 때 인구의 감소 속도에 따라서 국내 부동산 시장에 대한 장기적인 전망은 어, 아무래도 낙관적인 것보다는 비관적인 면이 굉장히 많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번 그 금리 인하 때문에 부동산 시장이 약간 어떤 움직임이 감지가 되는 것 같고요. 그다음에 부동산 시장이 또 움직이기 시작하면 실물 경제에도 영향을 미치게 되는데, 이런 측면에서 어, 아무래도 금리 인하에 대한 효과가 조금씩 나타날 수 있는 부분에 대한 여지도 있고요. 다만 이제 금리 인하 때문에 어, 금융기관들은 지금 아주 발등에 불이 떨어진 상태입니다. 왜 그러냐면 그 조달금리 자체가 또 낮아지고 있고, 그러면 운용금리와 조달금리 차액 때문에 심지어는 보험회사들도 현재 그 고객들한테 금리 인하에 대한 뭐 아무래도 이제 제한을 하거나 아니면 뭐 리빌딩을 하거나 뭐 이런 얘기들이 지금 오가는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앞으로 이제 우리 금리가 아주 낮은 초저금리 시대에 어떻게 이제 그 대처하느냐에 따라서 어, 우리 경제도 경제지만 우리 사업하시는 분들, 또 스타트업들, 그 다음에 또 기존에 또 우리 그 열심히 한 푼 한 푼 아끼면서 어, 뭔가를 준비하고 계신 우리 주부님들 다 같이 뭐 영향을 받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지난주에 또 이런 뭐 계속 있었던 일이긴 하지만 또 해운업 구조조정 계속 여파가 있고요. 뭐 롯데그룹에 대한 뭐 검찰 조사 등등 여러 가지 이슈들이 있었습니다. 아마도 이제 그 지금 현재 그 대기업에 대한 구조조정과 맞물리기도 하고, 그다음에 금리 인하고도 맞물려서 어, 일부 대기업들에 대한 지난 어떤 뭐 여러 정권에 이어진 어떤 그 부정 비리 부패 척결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이제 손을 대기 시작한 것 같은데요. 뭐 이건 저희가 이제 관여할 일은 아닌 것 같고 검찰에 다 맡기고 우리는 지켜보는 하나의 관람자 입장에서 하나씩 한번 어, 지켜보도록 그렇게 할 예정이고, 여러분들 같이 한번 지켜보시면 재미있는 관전이 될 것 같습니다.
스포츠도 요즘 어 아주 좋아요. 그 이 뭐죠, 저기 메이저리그에서 뭐 우리 선수들 아주 연일 홈런이 뭐 장렬입니다. 장렬. 그 다음에 또 국내에서는 또 뭐 이제 리우 올림픽 때문에 많은 뭐 과목들, 어, 종목들별로 지금 준비들 차분히 다 되어, 되어가고 있고요. 또 뭐 구기 종목들은 또 하나하나 또 그 한, 어, 승선하는 또 그 올림픽에 참가하는 것도 결정돼가고 있는데, 어, 한두 달 육십 일인가요? 육십 일 정도 지나면 어, 여러분들도 아마 리우 올림픽에 한참 빠지게 될 것 같고요. 어떤 스포츠와 또 우리 그 경제와 이런 것들이 다 같이 좋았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는데, 어, 이런 측면에서 보면 우리 그 현재, 지금 현재 우리나라의 저 창업자들 또 스타트업들이 어떻게 보면 또 우리 기존에 이제 활발하게 지금 움직이는 스포츠나 이런 거보다는 좀 침체기에 빠지는 게 아닌가 이런 우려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그 어, 창업자들 중에서 이제 아주, 아주 특별한 독특한 아이디어로, 창의적인 아이디어로 지금 창업을 해서 열심히 지금 그 사업의 어떤 성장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저희가 일부 순서에서는 어, 전문가분들 모시고 어, 전문가들의 어떤 그 고견을 듣는 자리를 마련했었는데, 어, 우리 그 창업자들, 스타트업들의 여러 같은 그 요청에 의해서 당분간은 우리 그 창업자들을 소개하는 시간으로 일 부, 이 부를 이렇게 저희가 구성을 하고자 합니다. 여러분들도 이해를 좀 해주시고요. 어, 오늘은 뭐 이제 앞에 이렇게 보시겠지만 그 아주 어떻게 보면 아주 특별한 아이디어를 가지고 지금 사업에 승부를 걸고 계시고, 조만간 아마 여러분들도 이 제품을 하나씩은 이렇게 그 구입해서 이렇게 붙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아주 특별한 분을 한 분 모셨습니다. 잔테의 정형진 대표이사님, 환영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잔테 정진입니다.
네. 네, 네. 자, 앞에 이렇게 신발들이 쭉 이렇게 그 디스플레이가 돼 있는데, 이게 저희가 신발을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가져왔다면 이건 사실 어떻게 보면 좀 재미가 없겠죠, 그렇죠?
네.
그 신발은 하나의 이제 도구일 수도 있고, 또 신발은 또 이 우리 저 잔테에서 추구하는 어떤 그 사업의 방향을 보여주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이렇게 같이 곁들여져야 되는 거라서 신발이 이렇게 보이긴 하는데, 어, 제가 볼 때는 그 신발은 굉장히 레드오션 시장이에요. 왜냐면 이미 그 브랜드 시장이 장악을 하고 있는데, 거기에 우리 스타트업들이 신발을 만들어서 도전을 하게 되면 백전백패하는 뭐 그런 시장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그 저, 단테의 정영진 대표 같은 경우는 이제 신발 시장에서 신발이 아니라 신발이 아닌 또 다른 거, 신발이 아닌 아주 특별한 거, 이런 부분에서 지금 도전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오늘 소개를 해드릴 테니까 한번 보시고, 한번 그 이분의 아이디어가 어떤지 같이 한번 여러분들 평가를 해보시고, 그 다음에 필요하시다면 한 번쯤 구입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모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환영합니다.
네.
예, 신발이 너무 예쁘네요.
네, 일단 저희는 패션 아이템이라고 보시면 좋고요.
네.
그리고 말씀해 주셨듯이 사실 신발이라는 브랜드가 국내에서 예전에 뭐 칠십 년대, 팔십 년대는 호황이고 우리나라에서 생산된 신발들을 알아줬음에도 불구하고 사실 레드오션, 이게 신발이 저희 브랜드로 해외에 소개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네.
그리고 신발 시장은 그에 반해서 굉장히 커지고 있고 지속적으로요. 왜냐하면 어, 우리나라도 지금 일 년에 개인당 신발을 사 신는 수가 예전에 한 켤레, 두 켤레에서 지금 심지어 데이터상으로 한 다섯 켤레까지 올라와 있는 상황이고요.
음.
미국 같은 경우는 개인이 사 신는 신발 수가 열세 켤레까지 올라가 있습니다.
오, 그러네요.
그만큼 신발은 자주 사서 신는 하나의 소모품이 되어가고 있는데, 사실 저희는 신발 액세서리가 소모품이지만 저희가 사실 광고 카피처럼 말씀드리는 게 뭐냐면 신발은 액세서리다. 즉 이제 저희가 볼 때는 신발이 액세서리가 되지 않을까.
네.
저희 것은 그냥 놔두고요.
네. 근데 우리가 제가 신고 있는 신발에 안 붙어 있는 것들이 이렇게 보이네요. 뭐 아주 컬러풀하고 반짝반짝 하는데 보니까 이 신발에 부착하는 것 같아요. 뭐, 뭐 자세히 설명을 들어보긴 하겠지만, 아, 근데 오늘 제가 아주 재밌는 얘기를 하나 들었어요. 어떤 얘기냐면, 어, 미국에서 현재 양말 시장이 아주 폭증하고 있답니다. 왜 그러냐면, 그것도 이제 남성 양말.
네. 네.
왜 그러냐면 이제 바지가 이제 폭이 좁아지고 약간 짧아지는 그런 추세로 하다 보니까 요즘은 넥타이, 저도 넥타이 안 맸잖아요. 넥타이를 매지 않는 대신에 양말에다 이제 포인트를 줘서 양말 구입을 뭐 남성들이 아주 많이 한다는 얘기를 제가 오면서 들었는데, 그게 뭘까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이제는 여성들이 아니라 남성들이 좀 치장하고 남성들이 뭔가 예쁘게 이렇게 뭐 하는 그런 시대로 지금 가고 있는 게 아닌가.
맞습니다.
물론 이제 뭐 전반적인 저 전 세계 뭐 추세가 다 비슷하긴 한데, 그런 입장에서 보면 우리나라도 남성들이, 물론 여기 여성들 신발도 물론 있지만 남성들의 어떤 그 장신구, 남성들을 치장하는 뭐 화장품도 마찬가지겠죠. 그런 시장이 아주 상당히 커지고 있는 것도 뭐 사실은 사실이기 때문에 그에 발맞춰서 우리 그 신발에도 또 뭔가 장, 그 장식을 하는 이런 사업으로 또 승부를 걸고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 그 액세서리가 어떤 건지, 그 저는 이제 신발 보니까 이렇게 앞에 그 끈 매는 쪽에 이렇게 붙어 있는 게 보이는데, 이게 이제 어떻게 착용하거나 어떤 효과가 있는지 이걸 간단하게 좀 설명을 좀 해주시면 아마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네.
보시는 분들이.
네. 일단 저희는 그 매는 방법에 따라서, 어, 특허를 가지고 매는 방법으로 그 신발을 장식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여기에 나와 있는 것은 약 일곱 가지 정도가 나와 있고요. 매는 방식이 일곱 가지로 다르다는 말씀을 해드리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기존에 이제 끈으로 매는 거 대신에 앞에 이런 어떤 그 액세서리를 붙여서 이렇게 매는, 바-, 매는 방식을 하고 있네요.
예, 맞습니다. 요거 하나를 소개를 시켜드리면, 이거는 저희가 가장 핫한 아이템으로 관심을 가장 많이 가지고 있는 어, 시장에서요.
예.
어, face up이라는 시, 어, 신발 장식인데요.
Face up, face up, 예, 예.
네, 네, 사실 조금 어렵다는 얘기가 있어서 저희가 한국말로 좀 바꿔야 되지 않을까 싶긴 한데, 전면부, 그러니까 신발의 전면부, 얼굴이 되는 부분을, 예, 얼굴이 되는, 신발의 얼굴이 되는 부분을 조금 다르게 하겠다라는 거고요.
발, 발등, 네.
요거 이제 아동화인데, 일반 신발과 아동화에 보시면 이렇게 달라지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음, 예, 예.
어, 착용 방법은 간단하게 보여드리면 신발끈을 좀 느슨하게 해주시고요. 그리고 이걸 올리시면 느슨해집니다. 그리고 요 고리 하나를 당겨주시면 이렇게 쉽게 풀릴 수 있는, 그리고 그렇죠.
아, 착탈 방법도 꽤 어렵진 않네요. 예, 예.
그리고 요것도 이렇게 고리를 만들어서 밀어주시고 당겨주신 상태에서 원 만들어주시고 이 고리를 걸어주신 다음에 양옆에 당겨주시면 제 발에 맞춰서 신발을 장식할 수 있습니다.
아, 그러면 안 빠지구나. 음. 야, 이 신발, 신발의 대변신이라고 해도 될 것 같은데, 야, 이렇게 보니까 아주 단순했던 신발들이 이 장식품을 달고 나서 뭔가 하여튼 뭔가 느낌이 아주 굉장히 달라 보여요. 더구나 이제 그 컬러풀하고 아주 색깔이 화려하기 때문에 그 밋밋한 어떤 그 신발 디자인이 어, 요 액세서리 때문에 굉장히 살고 있다는 느낌이 드는 것 같은데, 그러면 이런 어떤 그 사업 아이템을 어떻게 하다 생각을 해내시게 됐죠?
사실은 저도 직장 생활을 했었습니다. 뭐 많은 분들이 그렇게 시작을 하셨던 걸로 알고 있고요. 저도 직장 생활을 하면서 항상 뭔가 좀 발전적으로 제가 제 아이템을 가지고 사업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라는 것을 좀 고민하게 됐었고, 그런 차원에서 외부 시장을 봤을 때 어떤 모습이 보였냐면 사업이라는 것이 정해져 있는 사업들이 눈에 많이 보였고, 그것들이 서로 경쟁을 하면서 사업하시는 분들이 어렵구나라는 것들이 눈에 보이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희는 이제 저는 어, 그렇다면 새로운 시장을 찾을 수 있는 어떤 사업 아이템들이 없을까라고 고민하기 시작하고, 그런 시장들을 저희가 이제 저 같은 경우에 계속 서칭을 하기 시작했었고, 그러면서 보다 보니까 아이디어들이 하나씩 하나씩 도출되더라고요.
음, 음, 네. 음.
그러면서 신발 시장에 저희 삼촌이 사실 한 사십 년 년 동안 신발 공장을 성수동에서 하고 계세요. 예, 그래서 네.
아, 그 가족 중에서 하셨던 분이 있었군요. 같은 업계에서. 예.
그러다 보니까 제가 신발에 관심 있게 또 그, 또 홍보도 해드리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새로운 아이템, 새로운 그 사업 아이템들을 신발 쪽에서 찾게 되지 않았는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네네네. 네, 지금 이렇게 물론 신발 사업에 대해서 전혀 모르고 있었다면 이런 어떤 아이디어도 이렇게 그 신발에 적용하는 게 쉽지는 않았을 것 같긴 한데, 그러니까 가족 중에서 이제 신발 하시던 분이 있었고, 그 다음에 새로운, 남들이 하지 않는 새로운 걸 찾다 보니까 이제 여기까지 왔다, 이렇게 이제 정리가 될 것 같은데, 자, 그렇다면 우리 이, 이 아이디어가 지금 뭔가 이렇게 팔리고 뭔가 돈이 돼야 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뭐 저도 굉장히 관심이 가서 사고 싶은 생각이 들긴 하는데, 현재 어떻게 그 매출이 있거나 아니면 뭐 현재 뭐 마케팅을 하거나 홍보를 하는 어떤 이런 과정에서 뭐 어떤 수익이 어느 정도 지금 어, 예상이 되거나 되고 있는지.
예, 저희가 초반에는 어, 아이템, 그 액세서리를 사실 육백여 종류를 저희가 개발을 하고 양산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런 제품들을 어디 시장에 놓으면 좋을까라고 고민을 해서 액세서리라든지 신발 시장, 신발 매장이라든지 이런 데에다가 저희가 사실 위탁 판매 형태로 어, 많이 넣었었고, 그게 사실은 관심들은 있으신데 위탁 판매라는 것이 어떤 문제가 있냐면 많은 아이템들이 한꺼번에 한 장소에서 팔리다 보니까 상품이 이 상품이 어떤 것이라는 것을 소비자한테 일 대일로 직접적으로 전달할 수 있는 기회들이 많지가 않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저희가 그 매출이 성장도가 어느 정도 올라가다가 제한되는 것을 느끼고, 그렇다면 이것을 풀어가는 방법이 무엇일까라고 고민을 해서 현재는 저희가 직접 매장, 저희 사무실이라든지 매장 형태를 저희가 좀 추구하고 있고, 어, 국내보다는 또 해외 쪽에서 더 관-, 많은 관심을 보내, 보이고 있습니다.
아, 예, 그럴 수 있겠네. 예.
그래서 저희가 그 인터넷 에스엔에스라든지 사실 독일 전시회라든지 뉴욕 전시회, 그리고 해외 바이어를 직접 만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서 저희가 직접 해외 쪽에 저희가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출 추이는 아직까지는 인지도가 많지가 않아서 미미하지만 저희가 지금 상태로 보면은 좀 성장세들이 계속 올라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음, 네, 네, 네. 그 다양성을 추구하는 이제 서구의 사람들이 이제 구미에 딱 맞을 수도 있겠다는 느낌이 들고요. 그 다음에 또 우리 신발이 어떻게 보면 이제 신발 자체 가격이 있을 건데 신발 가격보다 액세서리 가격이 비싸면 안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아무래도 신발 가격에 비해서는 이제 액세서리 가격이 좀 싸긴 할 건데 이 가격도 과연 어떻게 책정해야 될지 사실 그런 부분도 이제 걱정은 되긴 해요.
네.
근데 어, 많은 사람들이 이제 관심을 갖다 보면 또 한두 사람이 이제 신발에 장식을 하고 다니다 보면 뭐 이렇게 따라하는 현상도 생기고 할 거기 때문에 어, 매출이 그 가능성도 충분히 있어 보인다.
네. 네.
저희 프로그램이 추구하는 거는 이렇습니다. 우리 창업자들이, 스타트업들이 정말 그 물건을 알리기도 어렵고 또 사람들한테 팔려고 해도 어떻게 방법이 별로 없-, 없는데 이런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이런 제품들도 있고 이런 아이템이 있다는 걸 소개시켜드리는 그런 차원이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뭐 팔아서 어떻게 하겠다는 게 절대로 아니고 여러분들한테 야, 이런 아이디어도 있구나 라는 거로 이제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우리 그 신발에만 붙이는 걸로 뭔가 다 단순해 보여요.
네.
네, 이게 뭔가 심플하고 이렇게 뭔가 좀 뭔가 이 퍼센트 부족한 것 같은데 뭐 다른 게 있겠죠?
예, 물론 있습니다. 저희가 실질적으로 처음에 디자인할 때는 패션 위주로 저희가 디자인을 하기 시작했고요.
네.
패션이라는 것은 어쨌든 액세서리거든요. 액세서리로 내가 남들한테 나만의 아이덴티티를 표현을 해줌으로써 뭐 어떻게든 이뻐 보이게 하는 게 액세서리의 어떤 요건인데, 그걸 넘어서 지금은 이제 어떤 형태가 되냐면 신발에 각인을 해주는 서비스를 저희가 해드리고 있고요. 뭐 이천, 뭐 우리가 사귄 지 이천 년, 이, 이, 아, 이천일, 천일, 뭐 그런 형태가 되고요.
아, 이름, 이름표. 네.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보시면은 그 연천경찰서에서 저희가 함께 작업을 해가지고 치매 노인 및 장애우들 통해 가지고 한테 보급되어 있는 실종 안전 슈즈라는 개념으로 저희가 제작을 해가지고 보급을 해, 해 주었습니다.
음. 아. 아, 그럼 여기에 뭐 무슨 뭐 아이티 기기나 아이씨티 이런 게 들어가는 게 아니고 그냥 여기에 이제 그 핸드폰 번호를 적어주는 그런 걸로 해서 찾을 수 있게.
네, 사실은 그 아이티 제품들이 사실 많이 보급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목걸이 형태라든지 밴드 형태들을 착용 안 하시고 나가는 경우들이 더 많다고 해요.
네. 음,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그 일선 경찰에서 경찰서 전화번호를 넣기 시작했습니다.
아,
그래서 지금 여기 있는 전화번호는 일선 경찰서 전화번호고, 사실 이 한 예로 최근에 얘기가 이제 전화가 왔는데 이걸 착용하신 분이 철원에 가서 요 착용하신 이 실종 안전 슈즈 때문에 다시 집으로 돌아오실 수 있는 기회가 있었다.
음. 야, 이게 치매, 치매 노인들한테도 상당히 좋아 보이겠는데요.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치매 노인 및 장애우들이 그 지금 보급되고 있는 일종의 우리가 어, 너무 아이티적인 어, 개선되어 있는 그런 아이템들을 착용을 하고 나가시지 않기 때문에 조금 아날로그적이죠.
음, 네. 음, 네네.
신발은 누구나 착용을 하기 때문에 거기에
그러니까 목걸, 목걸이나 이런 것도 이렇게 딱 사실은 위험한 상황에서 이렇게 채서 이렇게 떼어버리면 그 의미가 없어지더라고요.
그렇죠. 네. 네. 그런 작업이 있고, 지금 요거 같은 경우는 저희가 신발까지 사실은 그전에, 기존에는 액세서리들을 위주로 했다면 저희도 이제 아, 신발 디자인이 필요하게 됐어요.
음, 네.
시장에서 저희한테 어, 너희 그럼 신발은 디자인하지 않아. 그렇다면 어, 국내에 저희가 어, 많은 신발 제조 회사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한국 대표 브랜드로 세계에 소개되고 있는 브랜드가 많지 않다 보니 어, 그렇다면 잔테라는 개념에서 신발 액세서리를 가지고 신발 브랜드화해서 세계에 한번 소개를 해보겠다 해서 하고 있는 중이고요.
음, 네. 네네. 아, 예, 예.
그 대부분의 신발들이 저희가 디자인해서 신발까지 같이 디자인하고 있고요.
어, 음,
요거 같은 경우는 한지로 만든 신발이에요. 저희가 한지로 만든 신발 업체랑 콜라보를 해가지고 한지로 만든 디자인에 저희 액세서리를 착용을 해서 함께 디자인해서 판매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 우리 이제 고유의 제품이 이제 만들어지기 시작하는 거네요.
그렇죠. 네.
디자인을 적용한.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잔테라는 브랜드와 저희가 바리우스리라는 브랜드로 시장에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그 아까 제가 얼핏 보니까 그 골프 하시는 분들이 이제 그 골프에서 그 고- 골프 마크 하잖아요. 여기 신발에 마크 같은 게 달렸는데 이건 뭐예요?
네. 네. <laughs> 요거는 신한은행에서 사실 그 샘플 요청이 있어가지고 제작을 했는데, 신발 쪽 액세서리 사업은 저희가 선도하겠다라는 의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다양한 산업 분야에 신발 액세서리를 적용할 수 있는 것이 없는가 고민하고 있고, 그 중에 하나가 골프 볼마커입니다. 사실 볼마커가 모자에 있었고, 예, 대부분이죠.
대부분 모자에 붙어 있죠. 예, 예.
그리고 현재는 밴드 형태 시계 쪽이라든지 버클 쪽에 들어가 있었는데, 맞습니다.
음. 아니, 뭐 호주머니에 넣어서 예, 예, 예.
많이 넣기도 했는데, 이걸 어차피 볼마커를 놓으려면 골프화에 구부려야 되기 때문에 골프화에서 놓고 볼마커를 다시 신발에다가 착용하는 형태로 저희가 디자인을 하, 해놓고 있습니다.
구부려야 되니까. 아. 야, 이거 참 이렇게 마음에 드네.
네.
일단 골프할 때 이거 이런 게 있으면 저도 이제 좀 뭐 머리에서 하는 게 아니라 이제 발에서 바로.
발에서 하실 수 있는.
자, 그러면 우리 그 현재 신발의 어떤 대변신을 보고 있는데, 어, 이게 계속 또 같은 거로만 가면 또 소비자들이 또 식상해 하잖아요.
네. 네.
그래서 뭔가 계속 그 발전을 하고 또 디자인도 바꿔나가고 또 새롭게, 새롭게 뭔가를 추구해야 되는데, 우리 뭐 요 차세대 뭐 이런 것도 또 뭐 계획하고 있는 게 있나요?
예, 많이 있습니다. 사실은 지금 보시면서 인지를 하셨는지 모르지만 대부분이 끈이 있는 상품들입니다.
네.
끈에 어떤 방식으로든 착용을 하도록 하는 그런 형태의 제품들이고, 사실 그렇다면 질문들이 나오겠죠. 만약에 끈이 없다면, 끈이 없는 데는 어떻게 해야 되지?
어, 끈없는 신발.
네, 그래서 저희가 끈 없는 신발을 어떻게 해야 되나 많이 고민을 했었고, 끈 없는 신발들이 가장 많이 신는 사람들을 시장을 조사를 했더니 어린아이 여성, 여아가 많이 끈이 없는 신발을 신고, 그리고 여성들이 끈이 없는 신발들을 많이 신더라고요.
예. 음. 그 운동화 아닌 뭐 여성 구두나 이런 것들 끈이 대부분 없죠. 예, 예.
그렇죠. 그래서 저희가 끈이 없는 신발을 디자인하기 시작했습니다. 자, 잠깐 좀 보여드리면 여성화입니다.
음.
요거는 뒤로 잠시 빼놓고 소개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여성화인데 저희가 끈이 없는 신발은 여성화라고 보시면 돼요.
음.
여성화에 보면 요걸 코사지라고 하는데, 이 코사지들이 달려있는 신발이 있고 그렇지 않은 신발들이에요, 사실은.
네, 맞습니다. 예.
그런데 시장에 이렇게 가셔가지고 길거리에 많이 보시면 여성분들이 장식이 많이 달려있는 신발들을 보실 수가 있으시고요.
네.
이 부분들을 저희가 고민을 좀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이런 분들이 있어요. 신발을 샀는데 이 장식들이 신발보다 더 먼저 상하는 경우들이 생기더라고요.
그렇죠. 예.
그러면 이거는 장식이 부착돼 있었는데 어떻게 해야 하느냐 궁금해서 물어봤더니 동대문 시장에 가가지고 이걸 떼어내서 새로 교체하고 비싼 돈을 주고요.
음. 아, 예.
그런 현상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시장의 니즈도 판단을 했고 그 거기에 맞춰가지고 저희가 디자인을 했는데 간단합니다.
음, 음.
지금 보시면 가볍게,
아, 착, 이것도 뗐다 붙였다 착탈이 되는 거네요?
네, 저희가 컨셉은 탈부착이 쉽게 디자인이 된다는 겁니다.
아. 음.
여기에 보시면
그날 기분 따라 이제 뭐 다른 걸 바꿔서 이렇게 붙이고 나갈 수 있다는 거네요?
네, 여성분들이 사실은 옷을 입고 밖에 나가실 때 옷에 맞춰서 신발을 갈아 신으세요.
음.
그리고 신발이 없으면 신발을 또 사셔야 돼요. 옷에 맞춰서.
음.
그런데 이제는 장식만으로도 충분히 이렇게 표현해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이렇게.
아.
음, 이거 빠졌네요. <laughs>
예. 아, 그러니까 이제 그, 어, 그동안 이, 어, 앞에 장식이 없는 신발은 밋밋하고 뭔가 좀, 뭔가 허전한데 장식을 붙이면서 이제 자기 개성을, 어, 우리 여성분들이 이렇게 표현하는데, 그것도 이제 이게 오래 있으면, 오래 신다 보면 이제 상하고 손상되면 고장나면 이제 돈을 주고 고쳐야 되는데 우리는 이제 바로 이렇게 꼈다 붙였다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디자인을 했다는 얘기네요.
다시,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예, 그래서 신발도 저희가 지금 디자인도 하고 액세서리도 지금 디자인을 추가적으로 계속 하고 있습니다.
야, 이것도 괜찮은 아이디어네요. 음, 네. 음, 예.
그래서 요런 상품들은 홈쇼핑에서 지금 같이 판매를 해보자라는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 신발이고요.
예. 그 이건 신발 만들 때부터 여기에 맞춰서 디자인이 같이 돼야 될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그렇게 디자인을 하고 있고요.
네네.
저희가 그 디자인에 맞춰서 이 여기가 사실 마그네틱입니다.
음, 예.
마그네틱까지도 저희가 디자인하고 저희 컨셉으로 만들어냈습니다.
아, 예, 예. 자, 이게 신발의 액세서리로 출발해서 신발의 액세서리의 범위를 또 벗어나서 또 다른 것들도 뭐 하는 것 같은데, 뭐 어떤 것들이 지금 현재 있어요? 이게 신발 액세서리 말고도 뭐 예를 들어서 뭐 골프 무슨 뭐 name tag 같은 것도 뭐 하고 그러지 않나요?
네, 사실 액세서리 기반이다 보니까 저희가 골프 쪽 시장도 어, 사실 신발 시장만 저희가 보고 있으면 어, 신발이 그러면 다른 분야에는 안 신는 것인가? 다른 분야도 신는단 말이죠.
아, 예.
골프 쪽. 그래서 골프 시장에 맞춰서 저희가 어, 저희 액세서리를 볼 마커 형태로 변화를 했던 것이고, 그 외에도 저희가 사실 골프 쪽 시장을 굉장히 크게 보고 있습니다.
예, 예.
왜냐하면 예전에는 오십, 육십 대 분들이 많이 하셨던 골프가 어, 뭐 스크린 골프가 나오면서 삼십, 사십 대, 그리고 최근에는 올림픽 정식 종목 등록되면서 십 대, 이십 대로 가면서 골프 시장은 커져 있는 반면에 어, 사실 메인 시장은 있습니다.
음, 맞습니다. 네.
그러나 액세서리 시장들이 많이 부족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저희 것을 그 골프 시장에, 액세서리 시장에 접목을 시키는 작업들을 하고 있는 거고, 그 중에 하나가 아까 조금 전에 말씀해 주셨던 어, 골프 name tag도 같이 저희가 디자인을 해서 사실 그거는 이제 백화점이라든지 지금 대형 골프 매장에는 저희가 다 디스플레이 돼서 나가서 전국에서 주문 오면 저희가 다 공급해 드리고 있습니다.
예. 네. 음, 네. 예, 예. 예. 자, 오늘 뭐 여러분들도 이제 재밌게 보셨겠지만 저는 정말 흥미롭게 봤습니다. 왜 그러냐면 저도 신발이 이렇게 자주 이렇게 갈아 신는 편은 아닌데, 아, 이 신발도 이렇게 변신이 되는구나. 그 다음에 신발도 또 자주 이렇게 좀 갈아, 갈아 신어야 되겠다는 느낌을 오늘 이제 이 제품을 보면서 느꼈는데, 어, 그냥 저희는 하나 사, 사면 그냥 주구장창 뭐 오랫동안 계속 신게 되는데, 앞으로 아까 외국에서 양말 유행이 하면서 지금 아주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고, 남성들이 이제 뭔가 장식을 하고 치장하고 또 뭔가 그 임팩트를 주고 또 그 사람들한테 보여주기 위한 어떤 그런, 그런 것들이, 그런 시장의 상품들이 앞으로 굉장히 좋아질 거다. 그런 맥락에서 보면 우리 이 신발의 어떤 그 액세서리 제품도 그 세계 시장의 흐름에 따라서 잘 우리가 그 현재 시장에서 이제 잘 저희가 자리만 잡으면 굉장히 또 좋은 성과도 낼 수도 있겠다. 그렇게 이제 기대가 됩니다. 하여튼 뭐 저도 적극 응원하고요. 그 다음에 혹시 또 오늘 뭐 마지막으로 혹시라도 뭐 하고 싶은 말이 있거나 아니면 또 뭐 포부가 있거나 뭐 이런 게 있으면 좀 정리하는 차원에서 말씀 좀 해주시겠, 해주시겠습니까?
네. 네, 많은 분들이 저희 신발 소개를 해드리면 액세서리죠. 사실은 아직까지 신발에다가 이런 액세서리를 하는 시장에 대해서 인지도가 없는 것은 맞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어, 이런 게 있었어? 아직까지도 여전히 그렇게 말씀을 해주시는데, 심지어 외국은 야, 한국 사람들 대단하다. 신발에다까지 액세서리를 단단 말이야.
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사실 액세서리는 신발의 일부분이지만 지금 이제 저희가 신발 디자인을 하고 있고요. 신발 디자인을 넘어서 요 컨셉으로 저희가 토탈 브랜드화까지도 가능하지 않겠느냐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최근에는 저희가 또 번외로 이 마케팅 차원에서 사실 미국 대통령 그 선거 경선 지금 진행 중이잖아요.
네네.
이제 거기에도 저희가 그 대선 캠프에 저희 샘플을 또 전달을 했습니다.
네네.
그래서 이제 이미지라든지 신발이라든지 이런 걸 가지고 또 혹시 가능하다면 그 지지자들한테 또 공급해서 쓸 수 있도록 또 얘기도 해놨고요.
음, 네네.
어, 그렇게 전달돼서 계속 사업 저희가 사업적으로 많이 그 해외 시장이라든지 국내 시장에도 소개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 잔테가 이렇게 액세서리를 넘어서 토탈 브랜드와 세계 대표적인 한국 신발 브랜드로 어, 자리 잡을 수 있도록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자, 우리 스타트업들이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 세계 시장에 없는 제품을 만들어서 뭐, 뭐, 이거와 유사한 제품들이 나올 수도 있긴 하겠지만 또 뭐 지적재산권으로 일부 보호가 됐을 거로 생각을 하고요. 그렇다면 이렇게 열심히 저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가지고 아이템을 개발해서 사업을 하고 있는 우리 스타트업들, 창업자들 좀 많이 도와줬으면 좋겠는데, 근데 여러분들도 혹시 관심이 있으시거나 또 우리 특히, 특히 이제 그 신발의 장식에 대해서 좀 관심이 있거나 그러신 분들은 여기 쭉 이렇게 뭐 연락처하고 이메일 나가시죠? 여기로 쭉 여기로 한번 그 이메일을 보내셔도 좋고, 아니면 또 전화를 한번쯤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어쨌든 지금 현재 홈페이지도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홈페이지에서 들어가면 또 자세한 내용도 있을 것 같기 때문에, 어, 요 방송에서 못 보신 내용들이나 더 궁금하신 사항들은 홈페이지를 참조를 해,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우리 그 스타트업들을 응원하는 차원에서 또 우리나라 경제를 또 활성화시켜, 시키자는 차원에서 여러분들도 이런 아이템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응원해 주시고, 한 가지 딱 부탁이 있다면, 야, 나 어저께서 무슨 방송에서 봤는데 이런 신발에도 뭐 액세서리를 한다더라 라고 그 주변에 있는 친구분들, 주변의 사람들한테 이렇게 한번 한마디씩 얘기하거나 블로깅을 하거나 그런 걸 통해서 한번 새로운 어떤 그 여러분들이 보지 못했던 것들이라면 한 번쯤 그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먼저 앞서가는, 다른 분들에 비해서 튀는 이런 것들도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 이 제품을 보면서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 우리 그 김종태 경제플러스 제일 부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어, 이 부에서는 우리 또 지난 시간에 저희가 홍채 인증에 관해서 다뤘었는데, 이번 이 부에서는 또 다른, 또 다른 저희 인증 방법, 그 다음에 핀테크 연관해서 새로운 지금 기술을 개발하고 새롭게 시도하는 또 어떻게 보면 앞으로 그 금융기관에서 또 많은 어떤 그 인증, 어, 인증 뭐죠? 그 오티피 카드나 아니면 이런 그 없애는 과정이 있기 때문에 대신할 수 있는 또 하나의 아이템이 될 수도 있겠다 싶어서 초대를 했고요. 어, 이 부 시간에 자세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하여튼 여러분들, 어, 우리 새로운 아이템들이 나왔을 때는 같이 한번 주목해 보시고 같이 응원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